안녕하세요. MZ세상생존기 홍톨입니다. 오늘은 경매학원을 알아보고 계신 분들, 경매학원을 꼭 다녀야 하나 고민 중이신 분들을 위해서 영상을 찍어보려고 해요. 제가 경매학원 실장으로 근무하면서 느낀 점, 그리고 주의해야 될 점을 한번 말씀드려 보려고 하는데요. 경매학원을 꼭 다녀야 하나요? 라는 질문에 저는 아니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 이유는 경매는 국민들이 쉽게 참여할 수 있게 만들어진 제도이기 때문에 혼자서도 충분히 독학으로 가능하고, 요즘 유튜브나 인터넷이 너무 잘 돼 있기 때문에 집에서도 공부를 충분히 하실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럼 어떤 분들이 경매학원을 다녀야 하나요? 라고 했을 때 제가 상담을 도와드리면서 젊은 분들도 많으셨지만 아직까지는 40대에서 60대 분들이 가장 많으셨어요. 그 이유는 은퇴하시고 노후를 대비하려고 오시는 분들도 있고, 퇴직하고 퇴직금으로 투자를 하고 싶으신 분들도 있고, 자녀분들의 집을 구해주고 싶으신 분들도 있는데, 부동산이다 보니까 그래도 금전적으로 어느 정도 여유가 되시는 분들이 오세요. 연령층이 높다 보니까 인터넷을 다루기 어려우신 분들이 많이 오세요. 이런 분들한테는 학원을 조금 추천드리는 편이에요. 왜냐면 학원에서는 경매지 보는 법, 그리고 검색하는 법 이런 것도 다 알려드리기 때문에 온라인을 좀 수강하기 어려우신 나이가 있으신 분들은 학원에서 오프라인으로 오셔서 질문하고 이런 걸 또 추천드리고, 또 온라인으로 하게 되면 조금 안 하게 되는 그런 분들이 있잖아요. 그런 분들은 또 나와서 하게 되면 기분도 좋고 다 같이 공부한다는 마음으로 공부가 잘 되기 때문에 그런 분들한테는 추천을 드리는 편이에요. 경매 학원을 알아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금액이 굉장히 비싸요. 많게는 300에서 500 더 받는 곳들도 있는데 아마 이것 때문에 고민이신 분들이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저는 여기가 유명하니까 이 정도 금액은 받는 건가? 이렇게 고민이 되실 거예요. 근데 이거는 제가 좋다 나쁘다라고는 말씀은 못 드리지만 상담을 통해서 저는 자연스럽게 수강생분들을 통해서 많은 학원들을 접하게 되는데요. 이때 유명해서 그 학원을 갔는데 수강생이 너무 많아서 좀 불친절하고 오히려 케어가 어려워서 수강생이 적은 곳으로 알아보고 있어요. 이런 분들도 있었고, 유명하다 해서 믿고 했는데 실패해서 이걸 책임져 줄 수 있는 학원을 다시 찾고 있어요. 이런 분들도 저는 굉장히 많이 봤기 때문에 이게 유명하다 해서 좋고 나쁘다 이런 것도 아니고 자기랑 잘 맞느냐 안 맞느냐를 보셔야 되는데, 이거는 저의 이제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수강생분들은 대부분 2, 3개월 후면 혼자 입찰도 다니고 권리분석도 가능하세요. 그래도 학원을 계속 알아보시는 이유는 내가 이 물건을 권리 분석도 다 가능한데 확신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누군가한테 점검을 받고 싶고 리스크를 줄이고 싶은데 그걸 물어볼 데가 마땅히 없으니 학원에다 물어보고 싶어서 다니시는 분들, 그리고 어떤 학원은 입찰가 산정 같은 것도 가능해서 입찰가를 산정을 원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래서 아마 입찰가 산정 때문에 확신이 없어서 학원이 있으면 리스크가 줄겠지, 문제가 생겨도 책임져 주겠지 라고 생각하고 다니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거는 주의하셔야 될 점이 학원이 뭐 이런 거를 도와줄 수는 있지만 책임을 져주는 곳은 절대 아니에요. 그래서 오히려 저는 많은 분들을 상담하면서 학원을 믿고 했는데 오히려 실패하신 분들을 굉장히 많이 봤기 때문에 학원을 100% 신뢰를 하시면 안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럼 어떻게 학원을 알아봐야 돼요? 라고 했을 때 저는 그 학원에서 내가 얻을 수 있는 정보가 어디까지인지, 낙찰을 받았을 때 내가 해결하는 데 있어서 어디까지 도움을 받을 수 있을지를 한번 체크해 보시는 걸 좀 추천드려요. 그렇다고 해서 뭐 입찰가 산정이라든지 이 학원이 뭐 책임져 준다든지 물건 추천을 해줘서 이 물건은 절대 문제가 없겠지? 라고 생각하는 거는 저는 그건 굉장히 위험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학원을 100% 신뢰한다기보다는 내가 공부를 함으로써 이 학원에서 어떤 점을 도움을 받을 수 있는지를 꼭 확인해 보시고 들어가는 걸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저랑 상담을 하고 들어오신 수강생분들은 제가 끝까지 책임을 져드리고 싶어서 제가 회사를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연락이 개인적으로 오시는 분들은 제가 도와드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어요. 간혹 가다가 상담 후에 돈을 받고 말이 달라지는 학원들이 간혹 가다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학원은 좀 주의하셨으면 좋겠고, 그렇다고 해서 제가 학원을 가는 걸 반대하는 거는 절대 아니고요. 오히려 나이가 있으신 분들은 도움이 굉장히 많이 필요하실 거예요. 서류나 뭐 이런 해결 과정에서 학원의 도움을 받으셔야 되는 분들이 분명히 있기 때문에 그냥 학원을 알아보실 때 나와 잘 맞는지, 나를 어디까지 케어를 해줄 수 있는지를 꼭 제대로 알아보고 들어가셨으면 좋겠어서 오늘 이 영상을 만들어 봤고요. 다음 영상에서도 경린이 영상 준비되어 있으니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감사합니다.